울산 분들 주목하세요. 울산의 평창동, 무거동 한화사택 부지에 프리미엄 신축이 나옵니다. 주인공은 한화포레나 울산무거 816세대 규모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타입은 최소 전용 84제곱미터 이상입니다. 프리미엄 단지 확정이죠. 입지는 이미 검증됐죠. 무거 옥동 더블 생활권이고 학군, 쇼핑, 의료, 녹지 등 빠지는 게 없습니다. 교통도 일품입니다. 한화사택 부지인 만큼 미포산단 접근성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옥동 신정동 방면으로 진출하기도 편하죠. 울산 나들목이 코앞이라 고속도로도 바로 탑니다. 단지 앞 신복교차로에는 도시철도 1호선 4호선과 울산 양산 부산 광역철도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화가 공들여 짓는 프리미엄 포레나 단지답게 상품성도 화려합니다. 울산 남구 최초로 스카이라운지를 배치했고 커뮤니티도 매머드급이죠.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런드리 카페도 있습니다. 816세대 전부 세대 창고가 제공되고요. 주차 공간도 세대당 1.6대, 24시간 여유 있는 규모네요. 진짜 귀한 자리에 나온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요즘 울산 주택시장 슬슬 살아나는 중인데 울산 노후도도 심한 터라 경쟁이 치열하겠네요. 견본주택 방문하셔서 실물 확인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